마르가입니다. 나마스테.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다리 찢기 두둥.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리 찢기에 대한 로망이 있으시더라고요. 특히 요가를 하시면 다리가 쭉쭉 늘어나서 유연해지는 거에 대한 로망도 있으신데요. 요가에서는 다리를 좌우로 벌리는 박쥐 자세하고요. 세로로 벌리는 원숭이 자세 두 가지가 다리 찢기에 해당이 돼요. 오늘은 그 중에서 원숭이 자세 하누만 아사나를 준비했고요. 골반과 고관절 그리고 햄스트링을 유연하게 하는 자세들을 따라 저와 함께 해보시면 어느 순간 다리 찢는 하누만 아사나 원숭이 자세가 선물처럼 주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럼 천천히 동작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두 다리를 모아 보실 거예요. 이때 발바닥은요, 모아 붙이시면 무릎과 고관절의 각이 조금 더 좁혀지시니까 발바닥을 열어내서 가능한 무릎을 많이 벌리시고요. 한 손 한 손 무릎이 허벅지 얹고 내 배꼽을 내 뒤꿈치 가까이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그리고 시선 멀리 바라보고 깊게 호흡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내 호흡이 고관절 안까지 다 전달될 수 있겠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마신 호흡에 돌아와서 엉덩이 한 번 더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낼게요. 자, 왼발을 뻗고요. 오른발을 들어서 왼손이 오른발 새끼발가락, 오른손은 무릎을 잡고 고관절을 한 번씩 이렇게 풀어낼 거예요. 자, 엉덩이부터 연결되어 있는 햄스트링을 늘리는 자세이기도 하고요. 자, 어느 정도 부드럽게 고관절이 풀리셨으면 왼 팔꿈치에 새끼발가락, 오른쪽 팔꿈치 안쪽에 무릎을 잡고 이렇게 몸을 반듯하게 당겨와서 마신 호흡에 척추 세우고 내쉰 호흡에 왼 팔꿈치를 조금 더 몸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그러면 엉덩이 아래에서부터 뻐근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조금 더 참고 호흡해 볼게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다리 내려놓고 한 번 더 풀어주고 자, 이제 왼 무릎을 접어서 발목과 일직선, 오른 무릎을 같은 선상에 놓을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 내 골반으로부터 내 다리가 정삼각형 모양이시면 잘 되시는 건데 대부분 한쪽으로 무릎이 뜨시거나 많이 불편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억지로 이끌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진전해 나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양손 발과 무릎에 한 호흡 깊게 마셨다가 내쉬며 천천히 상체 숙일 거예요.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호흡이 거칠어지거나 근육이 부들부들 떨리지 않을 만큼. 하지만 내가 너무 전혀 아무 감각이 없는 곳에서 머물지 마시고 마시고 내쉬며 조금 뻐근하게 근육에 자극이 느껴지는 위치에서 세 호흡 머물게요. 셋, 둘, 하나. 자, 마시면서 천천히 고개 들어 올라오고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풀어놓고 툭툭툭툭 털어놓습니다. 자, 이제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자, 이제 왼쪽 다리 진행할게요. 자, 왼발 들어서 오른손이 새끼 발가락 나를 잡고요. 왼손 팔꿈치가 무릎 안을 잡아요. 자, 그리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고관절을 좀 풀어내십니다. 자, 어느 정도 풀렸으면 팔꿈치로 무릎과 발 감싸 잡고요. 자, 척추를 마시는 호흡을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발을 가슴 쪽으로 당겨 오셔야 해요. 힘들지만 굽은 등을 펴내고 앞에 있는 발도 펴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 부드럽게 풀어놓으시고 한 번 더 고관절을 풀어주십니다. 자, 이제 오른발 위에 왼발 얹어요. 얘는 아그니스라는 자세이기도 한데요. 저희는 쉽게 정삼각 자세라고 할까요? 정삼각형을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 가능한 발도 강하게 발목을 당겨서 마시는 호흡에 척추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부터 가슴부터 천천히 내려가세요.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 무릎, 그리고 발 위에 놓고 척추를 더 길게 늘리셔도 되고요. 힘드신 분은 부들부들 떨지 마시고 편안하게 내려놓으셔서 왼쪽 엉덩이 좌골에서부터 자극 느끼고 머무실 겁니다. 셋, 둘, 하나. 자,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다리 풀러서 툭툭툭툭 애쓰셨어요. 자, 이제 어, 후면 근육의 웜업이 끝났어요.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조금 더 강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골반. 자, 왼발을 앞쪽으로, 오른발을 뒤쪽으로. 자, 천천히 천천히 뻗어내셔서 왼무릎을 구부려서 발목과 일직선, 오른발도 무릎을 쭉 펴서 뒤꿈치가 바닥과 수직, 즉 하이 런지 자세를 만드실 거예요. 골반을 정렬, 마시고 내쉬며 뒷발에 힘을 꾹, 골반을 바르게 잡는 자세죠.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뒤꿈치 내려놓고요. 골반을 회전할 거예요. 네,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맞추시고 무릎은 열어내셔야 돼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비우고, 자, 이제 손을 쭉 뻗어서 손 손가락. 얘는 전사 자세라고 하는 자세인데요. 골반의 정렬, 허벅지 안쪽 무릎을 열어내면서 골반과 고관절의 균형을 잡을 수 있고요. 하체의 힘을 길러줄 수 있는 자세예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다시 골반 잡고 몸을 돌려서 한 손 한 손 바닥, 뒷 무릎과 발등을 바닥. 자, 이제 천천히 앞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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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중심을 낮추시고, 자, 엉덩이 닫아주세요. 오른쪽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야 돼요. 자, 이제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들어 올릴게요. 자, 그리고 가볍게 바운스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천천히 앞쪽에 있는 무릎을 펴니다. 발목을 당기면요, 왼쪽 엉덩이에서부터 벌써 자극이 느껴지실 거고요. 한 손 한 손 불편하시면 걸어오시고, 자, 골반 정렬, 마시고 내쉬며 조금 더 상체 숙여가요. 여기서도 호흡 머물게요. 셋, 둘, 하나. 자, 마시면서 다시 무릎 제자리. 내쉬면서 조금 더 앞으로, 아까보다 더 강하게 허벅지 앞쪽을 늘리고요. 이번에는 왼손 왼무릎 위에 오른손 포개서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릴 때 내 허벅지 앞쪽 그리고 허리 안쪽에 장요근까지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자, 호흡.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양손은 왼발 엄지발가락 쪽 안쪽으로 올 거고요. 바깥쪽으로 고관절 열어낼 거예요. 자, 오른손에 힘을 주셔서 바닥을 밀어내고 왼손은 왼무릎 그리고 지그시 밀어낼 때 몸이 틀어지지 않도록 중앙을 지키면서 유지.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돌아와서 팔꿈치를 바닥에 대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바깥쪽을 향해 고관절 열어내고 척추 앞쪽으로 길게. 엉덩이가 조여지는 게 혹시 보이실까요? 강하게 허벅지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왼무릎 닫고 손은 제자리에 돌아와서 이제 왼무릎을 바깥쪽으로 내려놓고 비둘기 자세. 이때 허벅지 앞쪽이 바닥으로 많이 뜨시면 엉덩이 밑에 수건이나 이불 그리고 블럭을 놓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대로 마시면서 골반 정렬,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자, 호흡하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 숨을 마시며 팔 펴고 천천히 돌아와서 자, 그대로 다리 접어 세우고 이제 앞발을 조금씩 조금씩 펴, 펴가 볼 건데요. 컵 모양 만든 손, 골반 정렬, 발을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발목 flex. 자, 내가 내려갈 수 있을 만큼 내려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다 싶으시면 여기까지 머물러서 정면 바라보고 대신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거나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중심에 잡아서 호흡. 더 가능하신 분은 더 가실 수 있으시겠죠? 자, 마시고 내쉬고. 자, 골반을 조금 더 바르게 정렬하려고 애쓰면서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자, 한손 한손 바닥 짚고 돌아올 때도 원래 왔던 길 그대로 안전하게 천천히 다리를 당겨와서. 네, 한쪽 하누만 아사나가 완성됐네요. 어떠셨나요? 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저와 함께 따라 하신다면 언젠가는 두 다리가 하누만, 원숭이처럼 길게 늘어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나마스테.